차량 트렁크가 항상 엉망이어서 필요한 물건을 찾기 힘드셨나요? 주행 중 흔들리는 짐 때문에 불안하셨던 적이 있으신가요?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시메탈 자동차 트렁크 정리함은 이러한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. 혁신적인 대용량 다중 구획 설계로 다양한 물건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으며 사용하지 않을 때는 접이식 구조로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는 편리함까지 제공합니다. 또한 방수 기능이 있어 비나 습기로부터 물건이 젖거나 손상될 걱정 없이 안전하게 운전하실 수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친환경 소재를 사용하여 제작되었다는 점입니다. 환경 보호까지 고려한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시메탈 자동차 트렁크 정리함으로 차량 공간을 혁신하고 지금 바로 그 차이를 경험해보세요. 자동차 트렁크가 물건들로 뒤섞여 찾기 힘드셨나요? 그리고 다양한 차량에 맞지 않아 고민하셨던 적이 있나요? 이제 그러한 고민은 더 이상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저희가 해결책을 제시합니다. 보호 트렁크 프로 트렁크 정리함이 그 주인공입니다. 이 제품은 고급 천육백팔십 디 옥스포드 천으로 제작되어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. 또한 세단부터 에스유브이, 트럭까지 모든 차량에 완벽히 어울리는 맞춤형 설계로 되어 있어 사용자의 편의를 극대화했습니다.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사용하지 않을 때는 손쉽게 접어 보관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가 뛰어납니다. 이제 자동차 안의 모든 물건을 깔끔하고 체계적으로 정리해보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새롭게 정돈된 트렁크 공간을 경험해보십시오. 트렁크의 혁신, 깔끔함의 새로운 기준. 자동차 트렁크를 열 때마다 물건이 쏟아져 나와 당황하셨나요? 찾고 싶은 물건은 늘 맨 아래에 있어 번거로우셨죠? 이제 그런 걱정에서 벗어나세요. 해답은 바로 자동차 트렁크 정리함입니다. 이 제품은 내구성이 뛰어난 인조가죽으로 제작되어 오랜 시간 튼튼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필요할 때는 넓게, 그렇지 않을 때는 작게 접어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여러 구획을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는 기능까지 갖추어 다양한 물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복잡했던 트렁크가 이제 말끔하게 변신합니다. 더 이상 혼란스러운 트렁크는 잊고 정돈된 차량 내부로 더욱 편안한 드라이빙을 즐기세요.